줄을 서시오. <clears throat> 줄을 서시오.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 정말 구라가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차트분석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분할 매수, 두 번째 풀매수 금지, 세 번째 손절가를 꼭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코린이가 잘못 알고 있는 지식 그 다섯 번째 시간인데, 자, 손절가를 우리가 보통 잡지, 손절가 잡지 않으면은 선물 같은 경우는 청산을 당하기 때문에 손절가를 잡고 진입을 하는데, 손절가는 5에서 10% 안으로 해야 적절하다. 현물이나 선물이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100원에 들어갔어. 그럼 손절가를 밑으로 5%나 혹은 10% 잡는 거야. 10% 이런 식으로 5%면은 95원이 손절가가 되는 거고 10%면은 90원이 손절가가 되는 거지. 근데 이거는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틀렸어. 왜냐면 손절가라는 거는 내가 얼마에 진입을 했다. 자, 그거에 상대적으로 5%에서 10% 잡는 게 아니라, 그렇게 잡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자, 100원이란 라인이 잘 뚫리지 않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요때 이걸 뚫었다. 그럼 나는 이 100원을 기준으로 매매가 가는 거야. 그러면 retest 하고 이렇게 올라갈 때 손절가를 100원 조금 밑에, 예를 들면 한 97원 이런 식으로 잡아서 뭐 내가 진입가는 뭐 102원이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5원을 두고 손절가 잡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혹은 이렇게 하락을 해. 하락을 하는데 여기가 일반 강세 다이버 떴어. 그럴 경우 쌍바닥을 만들었을 경우 여기나 여기 손절가를 잡고 진입하는 거야. 내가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50원이다. 근데 divergent인데 여기가 45원이야. 여기 47원이야. 그럼 자기 입맛에 맞게 여기 혹은 여기 살짝 밑에다가 손절가를 거는 거지, 50원에 대해서 5%나 10% 거는 게 아니다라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은 손절가를 걸어보지도 않았을 뿐더러 매매를 거의 안 해본 사람이야. 거짓말이야. 이렇게 하지 않고 그 라인으로, 우리는 손절가는 그 기준으로 해. 기준. 이렇게 돌파가 나왔건 아니면은 채널 돌파가 나왔건 아니면은 상승 채널이 이렇게 있는데 타고 가다가 여기서 돌파가 나왔건, 이런 선들 기준으로 우리가 손절가를 잡지 그냥 내가 진입한 가격의 5% 10%를 하지 않는다는 거야. 이거는 잘못된 매매법이고, 이렇게 하면은 손절만 계속 나가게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한마디로 손절의 기준은 절대적인 거, 절대적인 거, 절대적인 거. 그래서 변하질 않아. 뭔 말인지 알겠지? 성태라 얘들아, 안녕.